안녕하세요. 저는 문화콘텐츠학과 이사학번 김소윤입니다.
문화콘텐츠학과 이사학번 정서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문화콘텐츠학과 학생회장 이삼 학번 삼 학년이 된 최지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문화콘텐츠학과 이호학번 문화국원 이소윤입니다.
어, 먼저 이렇게 기숙사에 있어서 다 가지고 오진 못했지만 이렇게 아이돌 굿즈 앨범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아이돌을 되게 많이 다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도 요즘 엔시티 위시 좋아해가지고 여기 It's Killing이랑 스테디 앨범이고요. 스테디 앨범 다른 버전이에요. 되게 귀여워요. 뭐 하나만 소개시켜드리자면 여기 요즘 이거 앨범인데 씨디는 없고 그 휴대폰에 인식시켜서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렇게 달고 다녀도 너무 귀엽고 아이돌 앨범입니다.
아,
포토카드도 이제 앨범을 사면 오니까 많은데요. 이거는 엔시티 위시 예, 포토카드고요. 저는 제이님을 제일 좋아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뉴진스 포토카드예요.
아.
저는 하니님을 제일, 저는 아이돌 굿즈를 굉장히 많이 모읍니다.
저의 애장품을 한번 소개를 해보자면 일단 이거는 프로그램 북이고요. 그래서 제일 좋아했던 작품의 프로그램 북을 이렇게 두 개 사서 막 이렇게 배우들 사진도 있고요. 공연 사진도 있고 그리고 공연에 대한 설명? 그런 거 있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아끼는 것들이고 제가 그 공연장 다니면서 모은 리플렛인데요. 이렇게 다양하게 모았어요.
오!
저희 학교에 있는 연극 동아리 것도 있고
이번에도 하셨었잖아요.
맞아, 이번에도 했었어요.
이번 학기.
이게 제가 했던 공연입니다. 또 소개해드리자면 근데 이거는 연극 티켓을 모아놓은 거고 이건 뮤지컬 티켓을 모아놓은 건데요.
오.
이런 식으로 티켓 잔뜩 모아놨고요.
저는 어, 다 새 거 같을 텐데 실제로 다 새 거고요. 어제 서울국제도서전에 갔다 와서 어, 저의 애장품들을 좀 리뉴얼 해봤는데 제가 좋아하는 출판사인 민음사에서 제가 민음사 티비를 아침마다 챙겨보는데 거기서 홍보에 넘어와가지고 책은담을 어제 뛰어가서 구매했고요. 이거는 제가 사람 이야기 다룬 것도 좋아해서 어, 다른 것도 들고 왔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북밴드를 어제 새로 구입해가지고 끼워봤습니다. 저는 책을 보통 돌아다니면서 읽어가지고 오늘 또 비가 왔는데 비 올 때도 책을 읽을 수 있도록 방수되는 북커버를 안에 이 소설이랑 같이 챙겨왔습니다.
제 애장품은 너무 별거 없지만 이 인형들입니다. 이 인형들이 얘는 합격을 빌어주는 인형이고 얘는 행운을 빌어주는 인형인데요. 항상 힘든 수험생활 때마다 얘네를 보면서 힘을 얻곤 해서 들고 왔습니다.
원래는 제가 비실기로 미대를 준비하다가 디자인을 좋아해서 입학하기 전부터 그냥 미대를 가야겠다 생각을 하고 공부를 했었는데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되니까 제가 디자인만 하고 싶은 건지 옷이나 영상 이런 걸 다 하고 싶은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문화 콘텐츠 학과를 고삼 때 딱 발견을 해요. 내가 하고 싶은 거는 좀 다양한 거니까 선택을 하게 됐어요.
사실 저는 재수를 했는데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미대 입시를 준비를 하다가 미술을 하는 것보다는 공부를 하는 게 내 정신건강에 더 이롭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정시를 해서 아주대학교에 오게 되었는데, 사실 저는 문화콘텐츠학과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게 전혀 하나도 없었는데 학과를 되게 고민을 하고 있을 때 저희 어머니께서 저에게 문화콘텐츠학과라는 곳이 있더라. 여기 너랑 잘 맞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한번 써보는 거 어떻겠냐 해서 저도 아 딱히 쓰고 싶던 학과가 없던 차라서 그래서 아 좋은 것 같다 하고 딱 썼었거든요.
저는 다큐멘터리 감독이 되고 싶어서 문화콘텐츠학과에 들어왔는데 사람 이야기가 좋아서 휴먼 다큐멘터리 감독이 되고 싶었고
저는 에이앤알이라는 음반 기획자가 되고 싶어서 문화콘텐츠학과에 왔습니다. 제가 평-, 어릴 때부터 음악을 굉장히 좋아하고 또 케이팝을 엄청 엄청 좋아해서 자연스럽게 그쪽 관련 진로를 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음반 기획자라는 직업을 알게 되고, 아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음악이랑 케이팝 앨범 이런 것들을 직접 만들어 볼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진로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활동을 좀 더 열심히 참여하는 게 저한테는 더 의미가 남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공부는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하되 그 활동도 열심히 해보자, 그걸 두 개를 같이 준비하면서 문콘 저희 학과는 이십사 학번까지는 수시가 면접 전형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면접을 준비하고 문화콘텐츠학과로 수시 카드를 다 넣고 준비를 했었습니다.
제가 어, 미대 입시를 하면서 너무 정신이 힘들었어서 사실 공부를 하면서는 행복하게 했, 했던 것 같아요. 완전 타인과 나의 결과물을 완벽하게 이렇게 막 대놓고 비교를 해야 하는 상황도 많이 없었기도 하고 혼자서 조용히 노래 들으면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laughs> 좋았고요. 조금 힘들었던 건 수학이었는데 삼 년 동안 미대 입시 준비를 했다 보니까 수학 공부를 전혀 하나도 안 했어서 완전 영에서부터 시작하는 거라 조금 힘들긴 했었는데 그럴 때만 저는 제가 좋아하는 뮤지컬 노래를 잔뜩 들으면서 수학 문제를 풀어서 그렇게 조금 극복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에이스 전형으로 학교에 들어왔고 에이스 전형이라서 면접을 보고 나면 에이스 과자를 주셨어요. 근데 저는 그 의미를 파악하지도 못하고 차 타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헉, 에이스 과자를 주셨네? 제휴 있나? 생각을 했는데 제가 에이스 전형이어서 그 면접을 봤던 모든 학우들에게 에이스 쿠키를 나눠주신 것 같고요.
저는 정시 전형으로 들어왔어요. 저는 사실 재수를 했는데요. 이 재수를 하는 일 년 동안 재수 학원에 갇혀 살았어요. 너무너무 스트레스도 받고 친구들은 대학 가서 놀고 있는데 나만 뒤처진 것 같고 이런 기분이 많이 들어서 정말 정말 힘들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자기의 목표를 세우고 자기 꿈을 향해서 정말 일 년을 투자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하시면 이겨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문화콘텐츠학과 생활을 일 년 반 정도 해오면서 원래는 아이돌 산업에 너무 관심이 많았고 지금도 좋아하지만 저랑 적성에 안 맞는 거 되게 다양한 것을 배우는 학과다 보니까 다양한 걸 해보면서 제가 뭘 안 좋아하는지 잘 알게 되더라고요.
음,
일본 회사나 이런 일본 콘텐츠랑 관련된 곳에서 좀 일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일본 지역 연구 전공이라고 일본 취업이나 일본 관련 기업에 취업하고 싶어서 그렇게 도전해나가고 있습니다.
아. 사실 저 처음에 들어올 때는 완전 연극 뮤지컬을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들어왔었는데 이렇게 학과 생활을 하면서 완전 다양한 분야들을 접하게 되잖아요. 생각보다 나의 적성에 맞는 게 또 다른 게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영화도 좋고 연극도 좋아서 지금은 살짝 고민하는 시기입니다. 이 학교 생활을 하는 동안 연극이랑 영화를 둘 다 해봐서 어떤 거를 제가 좀 더 좋아하는지를 생각을 한 다음에 네, 결정을 확실하게 하려고 합니다.
저는 사실 입학한 지 한 학기밖에 안 돼서 꿈이 많이 바뀌지는 않고 그대로입니다. 근데 뭔가 학과 생활을 하면서 영상 촬영이나 편집 같은 일을 몇 번 해보게 되었는데요. 뮤직비디오에도 관심이 생겨서 뮤직비디오 제작에도 참여하고 싶습니다.
저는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지금 다니고 있는데 영상, 영화, 특히 다큐멘터리가 좋아서 학과에 들어왔는데 근데 제가 학과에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사람 이야기를 담는다는 게 생각보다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어렵더라고요. 저도 당장 찍히는 걸 그렇게 막 편해하고 좋아하는 편은 아니어서 내가 타인을 찍을 때 그게 폭력적이지 않고 좋은 방식으로 다가가는 방법을 잘 모르겠다.
그리고 저는 또 사람들의 이야기 중에서도 좀 아름다운 이야기를 좋아하는데 사실 실제로 사람들의 이야기는 아름답지 않은 것들도 많아서 다큐멘터리는 그런 거에 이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바라는 방향과 조금 다르다는 걸 느꼈고, 그러면 내가 사람 이야기를 좋아해서 많이 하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했을 때 책 읽기여서 현재는 다큐멘터리 감독보다는 출판사 마케터가 되고 싶습니다.
두 가지를 추천하고 싶은데요.
와.
첫 번째는 파란 학기. 저도 다음 학기에 파란 학기를 하게 되었는데 꼭 파란 학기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복수 전공 제도를 저는 어, 복수 전공 왜 해야 되지? 사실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생각보다 인문대가 복수 전공하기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내 분야랑 연관지어서 좀 전문성을 가지기 좋은 것 같아서 저도 일본 지역 연구 전공이나 이걸 되게 찾아보면 자기랑 잘 맞는 것 많이 있을 거거든요.
음.
그래서 복수 전공 제도 많이 활용해서 다양한 학교의 그런 것들을 즐겼으면 좋겠고.
저는 일단 동아리 그리고 소학회 무조건 들어가세요. 왜냐면 동아리 소학회가 사, 다양한 사람을 만나볼 수 있기도 하고 정말 생각보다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그리고 그 활동들이 정말 미래 직업을 구하는 그런 것까지 이어질 수 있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동아리 소학회 정말 추천합니다. 소학회는 역시 시나리오 나무 <laughs> 저희 학과에 <laughs> 정말 다양하게 좋은 소학회들이 많거든요.
짱 많아요.
그래서 본인 진로 분야와 맞는 소학회를 잘 선택을 해서 소학회 활동을 열심히 하는 걸 정말 추천해드립니다.
저는 시나리오 나무의 연합활동을 정말 정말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게 아몽이라는 연극 동아리랑 미디올로지라는 작곡 동아리, 그리고 저희 문콘의 소학회인 시나리오 나무가 연합해서 하는 활동인데요. 미디올로지에서 작곡한 곡을 토대로 저희가 뮤직비디오를 만드는 활동이에요. 제가 이 활동을 하면서 처음으로 제대로 된 영상 편집을 해봤는데 하면서도 많이 배우고 저 스스로도 많이 발전했다는 느낌이 들어서 영상 쪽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꼭 했으면 좋겠는 활동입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문화콘텐츠학과 수업은 이론적인 것만 다루지 않아요. 실무적인 것까지 경험을 할 수 있게 되는데 다양한 수업에서 실제 공모전에 참여하는 것까지가 수업의 일환으로 진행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수업 꼭 듣고 싶은 거 잘 잡아서 들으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는 교수님께서 상담 요청을 항상 잘 받아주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교수님이 귀찮아하실 만큼 교수님께 찾아가서 상담 요청을 항상 드렸는데 그럴 때마다 항상 이야기도 들어주시고 뭐 요즘 저의 관심사도 물어봐 주시고 그리고 지난 저의 상담 이야기도 다 기억해 주시기 때문에 고민이 생긴 분들은 동기와 선배도 좋지만 학과 교수님께 상담을 요청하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문화콘텐츠학과 제십오 대 학생회 영원을 약속하는 새로운 뉴인인데요. 문화콘텐츠학과 학생회는 항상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조금 아기자기하고 귀엽고 가족 같거든요. 정말 재밌는 추억도 쌓을 수 있고 여러 방면에서 뭐 디자인이나 영상 편집 등 실력을 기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학생회도 꼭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학생회를 너무너무 하고 싶었는데 막상 활동을 해보니까 힘든 점도 있지만 정말 배울 수 있는 점이 정말 정말 많다고 생각해요. 또 제가 관심 있는 분야인 문화국에 지원을 해서 뽑히게 되었는데요. 덕분에 일러스트레이터, 또 포토샵 이런 툴들을 직접 경험하면서 배울 수 있어서 저는 정말 만족하고 있습니다. 국장분들이랑 회장단분들이 정말 정말 잘 챙겨주시고 좋은 추억들을 많이 만들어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지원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육 학번분들 올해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계실 텐데 꼭 학교에 오셔서 문화콘텐츠학과에서 신나는 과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비 이육학번 분들 지금 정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으실 텐데 끝까지 정말 힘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어, 입학해서 저를 찾아오시면 밥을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선만 다하고 그 과정에서 충실했으면 저는 좋은 결과도 같이 따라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꼭 아주대학교 문화콘텐츠학과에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많이 힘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이 좀 힘들더라도 조금 버티고 열심히 공부를 해서 학교에 오면 앞으로는 정말 신나는 많은 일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미래, 행복할 미래를 생각하면서 열심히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입학하면은 만나요. 문화콘텐츠학과 화이팅!
콘텐츠학과 화이팅! <laughs>